오십 대 후반 갑자기 아내가 쓰러졌습니다. 건강검진에서 항상 정상이었던 사람이었습니다. 병원에서 의사는 말했습니다. 말기입니다. 삼 개월 정도 남았습니다. 삼십 년을 함께 살았습니다. 매일 아침 같은 식탁에서 커피를 마시고 저녁이면 드라마를 함께 보던 사람. 내년에는 여행이라도 가볼까 막연히 계획하던 그 사람. 그런데 갑자기 삼 개월이라니. 왜죠? 의사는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세상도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신도 침묵했습니다. 혹시 당신도 이런 순간을 경험하신 적 있으신가요? 평생 성실하게 살았는데 갑자기 회사에서 잘립니다. 자식을 위해 모든 걸 바쳤는데 이제 제 인생 좀 살게요. 라는 말을 듣습니다. 건강을 지켜왔는데 갑자기 병이 찾아옵니다. 정의롭게 살려 했는데 오히려 손해만 봅니다. 대체 왜 이렇게 사는 거지? 내가 뭘 잘못한 거야? 이게 무슨 의미가 있나? 이십 세기 알제리의 햇살 아래서 한 철학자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진정으로 중요한 철학적 문제는 단 하나다. 자살이다. 삶이 살만한 가치가 있는가를 판단하는 것, 그것이 철학의 근본 질문이다. 알베르 카뮈. 그는 삶의 부조리를 정면으로 마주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절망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는 이렇게 외쳤습니다. 부조리하다고. 그렇다면 더 뜨겁게 살아라. 오늘 우리는 의미를 찾을 수 없는 세상에서도 어떻게 살아갈 수 있는지 배울 것입니다. 답이 없는 질문 앞에서도 어떻게 웃을 수 있는지를, 모든 것이 무너져도 왜 다시 일어서야 하는지를 카뮈와 함께 그 여정을 시작하겠습니다. 천구백사십이 년 유월 십사일 알제리 오랑 항구. 그곳에서 메르소라는 남자가 아랍인을 총으로 쏘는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재판에서 검사가 묻습니다. 왜 죽였습니까? 메르소는 대답합니다. 태양이 너무 뜨거웠습니다. 이것은 카뮈의 소설 이방인의 이야기입니다. 당시 사람들은 이 소설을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태양이 뜨겁다고 사람을 죽인다고. 하지만 카뮈가 말하려던 건 이것이었습니다. 세상에는 합리적인 이유가 없는 일들이 있다는 것. 우리가 아무리 왜? 라고 물어도 세상은 대답하지 않는다는 것. 메르소는 그 사건 이전 어머니의 장례식에서 눈물을 흘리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냉혈한이라고 불렀습니다. 하지만 그는 단지 솔직했을 뿐입니다. 느끼지 않는데 우는 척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세상이 원하는 감정을 연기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어머니 장례식장에서 눈물을 흘리지 않은 사정 등을 종합해서 그가 저지른 살인은 계획범죄로 인정되어 사형 선고를 받습니다. 살인 행위 자체와는 관련이 없는 어머니 장례식장에서 눈물을 흘리지 않아 계획범죄로 인정된 것입니다. 카뮈는 이것이 바로 우리의 삶이라고 말합니다. 세상은 논리적이지 않습니다. 공정하지도 않습니다. 의미도 없습니다. 우리는 그저 이유 없이 태어나서 이유 없이 고통받고 이유 없이 죽어갑니다.
부조리 absurd. 카뮈 철학의 핵심 단어입니다. 이것은 불합리나 이상함이 아닙니다. 부조리는 인간의 열망과 세상의 침묵 사이의 괴리입니다. 우리는 의미를 원합니다. 이유를 원합니다. 정의를 원합니다. 하지만 세상은 그것을 주지 않습니다. 당신은 평생 성실하게 살았습니다. 새벽같이 일어나 출근하고 야근하고 주말에도 일했습니다. 언젠가는 보상받겠지. 하지만 회사는 당신을 사십 대에 내보냅니다. 구조조정입니다. 개인적인 감정은 아닙니다. 부조리합니다. 당신은 자식을 위해 모든 것을 바쳤습니다. 학원비, 과외비, 대학 등록금. 당신의 꿈은 뒤로하고 아이의 미래를 위해 살았습니다. 그런데 아이는 말합니다. 엄마 아빠가 원하는 대로 살라고 한 적 없어요. 부조리합니다. 당신은 정직하게 살려고 노력했습니다. 거짓말하지 않고 남을 속이지 않고. 하지만 주변을 보면 거짓말하는 사람들이 더 잘 삽니다. 부정한 방법으로 부자가 된 사람들이 존경받습니다. 부조리합니다. 카뮈는 말합니다. 세상은 합리적으로 설명될 수 없다. 하지만 그것은 잘못이 아니다. 그것이 현실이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자살해야 할까요? 카뮈는 단호하게 말합니다. 아니다. 천구백사십이 년 카뮈는 시지프 신화를 썼습니다. 그리스 신화의 시지프는 신들을 속인 죄로 영원한 벌을 받습니다. 그는 바위를 산꼭대기까지 밀어 올려야 합니다. 하지만 정상에 도달하는 순간 바위는 다시 굴러떨어집니다. 그리고 시지프는 다시 내려가서 바위를 밀어야 합니다. 영원히, 끝없이. 생각해 보십시오. 이것보다 더 허무한 일이 있을까요? 매일 똑같은 일을 반복하는데 아무런 진보도 없고 아무런 성과도 없습니다. 우리의 삶이 그렇지 않습니까? 아침에 일어나 출근하고 일하고 퇴근하고 잠들고 다음 날 또 똑같이 주말에 쉬었다가 월요일에 다시 한 달 일하고 월급 받으면 공과금 내고 식비 쓰고 남는 게 없습니다. 다음 달 또 일해야 합니다. 영원히 끝없이. 시지프와 뭐가 다릅니까? 자식을 키웁니다. 기저귀 갈고 밥 먹이고 재우고 다음 날 또 똑같이 학교 보내고 학원 보내고 숙제 봐주고 대학 보내고 나면 또 결혼 걱정, 손주 태어나면 또 돌보고. 시지프와 뭐가 다릅니까? 그런데 카뮈는 놀라운 말을 합니다. 우리는 시지프를 행복하다고 상상해야 한다. 무슨 뜻일까요? 미쳤습니까? 카뮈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시지프가 산꼭대기에서 바위가 굴러떨어지는 것을 보는 순간을 상상해 보십시오. 그는 이제 다시 내려가야 한다는 걸 압니다. 영원히 같은 일을 반복해야 한다는 걸 압니다. 그 순간 그는 선택합니다. 그래도 나는 다시 내려가서 바위를 밀겠다. 이것이 자유입니다.
이것이 반항입니다. 신들은 시지프를 벌하려 했지만 시지프는 자신의 운명을 받아들이고 그것을 자신의 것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는 노예가 아닙니다. 그는 자유로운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그는 의미 없는 일에서도 의미를 찾았기 때문입니다. 바로 그 행위 자체에서. 당신의 일이 무의미하게 느껴집니까? 아무리 일해도 나아지는 게 없습니까? 카뮈는 말합니다. 의미는 결과에 있지 않습니다. 의미는 과정에 있습니다. 당신이 오늘 한 일 그 자체가 의미입니다. 당신이 아이를 키우는 일이 끝이 없습니까? 한숨 돌릴 틈이 없습니까? 카뮈는 말합니다. 완성이 목표가 아닙니다. 그 순간순간이 목표입니다. 오늘 아이와 함께한 시간, 그것이 의미입니다. 당신이 나이 들어 뭔가 성취한 게 없다고 느낍니까? 청춘은 갔고 꿈은 이루지 못했고 후회만 남았습니까? 카뮈는 말합니다. 당신이 살아온 그 시간들 그 자체가 성취입니다. 당신이 견뎌낸 그 하루하루 그것이 승리입니다. 우리는 시지프를 행복하다고 상상해야 한다. 이 말은 허무를 긍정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허무 속에서도 자신의 길을 가는 사람, 그것이 가장 강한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카뮈는 천구백십삼 년 알제리에서 태어났습니다. 가난한 집안이었습니다. 아버지는 카뮈가 한 살 때 일 차 세계대전에서 전사했습니다. 어머니는 귀가 들리지 않았고 글을 읽지 못했습니다. 카뮈는 청소년기에 결핵에 걸렸습니다. 당시 결핵은 죽음의 병이었습니다. 의사는 말했습니다. 오래 살지 못할 것입니다. 가난, 전쟁, 질병. 그의 젊은 시절은 부조리로 가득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학교 선생님의 도움으로 대학에 진학했고 철학을 공부했습니다. 그는 연극을 했고 글을 썼고 저널리스트가 되었습니다. 이 차 세계대전이 터지자 그는 레지스탕스에 가담했습니다. 나치에 맞서 싸웠습니다. 목숨을 걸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신을 믿지 않는다. 하지만 나는 정의를 믿는다. 전쟁이 끝난 후 그는 페스트를 썼습니다. 알제리의 도시 오랑에 페스트가 퍼집니다. 사람들이 죽어갑니다. 이유도 없이, 아무 잘못도 없이. 주인공 리오 의사는 환자들을 치료합니다. 페스트를 치료할 방법이 없다는 걸 알면서도, 왜냐하면 그것이 그가 할 수 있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는 영웅이 되려고 하지 않습니다. 세상을 구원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는 단지 오늘 한 사람이라도 더 살리려고 노력할 뿐입니다. 카뮈는 말합니다. 영웅이 되려고 하지 마라. 그저 정직하게 살아라. 이것이 카뮈의 도덕입니다. 거창한 이상이 아닙니다. 오늘 내가 할 수 있는 작은 선택입니다.
당신은 세상을 바꿀 수 없습니다. 당신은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당신은 완벽한 사람이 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당신은 오늘 누군가에게 친절할 수 있습니다. 당신은 오늘 정직할 수 있습니다. 당신은 오늘 최선을 다할 수 있습니다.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카뮈는 천구백오십칠 년 노벨문학상을 받았습니다. 마흔네 세였습니다. 시상식에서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예술가의 의무는 침묵하는 자들의 목소리가 되는 것입니다. 그는 화려한 삶을 살지 않았습니다. 그는 여전히 가난한 사람들 편에 섰습니다. 억압받는 사람들의 목소리를 대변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 일월 사일 그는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마흔여섯 세였습니다. 너무 젊은 나이였습니다. 그의 가방에서 미완성 원고가 발견되었습니다. 최초의 인간이라는 소설이었습니다. 그는 끝까지 쓰고 있었습니다. 끝까지 살고 있었습니다. 그것이 카뮈의 삶이었습니다. 카뮈는 세 가지를 이야기했습니다. 부조리, 반항, 사랑. 첫째, 부조리를 인정하라. 세상은 불공평합니다. 이유가 없습니다. 의미가 없습니다. 이것을 부정하지 마십시오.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십시오. 당신이 왜 고통받는지 이해할 수 없을 때가 있습니다. 괜찮습니다. 이해할 필요 없습니다. 세상은 원래 이해할 수 없습니다. 둘째, 그럼에도 불구하고 반항하라. 반항이란 폭력이 아닙니다. 반항이란 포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세상이 무의미하다고 해서 당신도 무의미하게 살 필요는 없습니다. 세상이 부조리하다고 해서 당신도 부조리하게 행동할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세상이 불공평하기 때문에 당신은 더 공정해야 합니다. 세상이 냉혹하기 때문에 당신은 더 따뜻해야 합니다. 세상이 무의미하기 때문에 당신은 더 의미 있게 살아야 합니다. 이것이 반항입니다. 셋째, 사랑하라. 카뮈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세상이 부조리하다는 것을 안다. 하지만 그 안에서도 사랑할 수 있다. 사랑은 답이 아닙니다. 사랑은 행동입니다. 의미를 찾을 수 없어도 우리는 사랑할 수 있습니다. 이유를 알 수 없어도 우리는 사랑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인간입니다. 당신은 배우자를 사랑합니다. 왜 사랑하십니까? 설명할 수 있습니까? 아마 명확한 이유는 없을 것입니다. 그냥 사랑합니다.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당신은 자식을 사랑합니다. 자식이 성공했기 때문입니까? 아닙니다. 그냥 사랑합니다. 이유가 없습니다. 필요도 없습니다. 당신은 삶을 사랑할 수 있습니다. 삶이 완벽하지 않아도, 삶이 공정하지 않아도, 삶이 의미 있지 않아도 그냥 사랑할 수 있습니다. 카뮈는 말합니다.
겨울 한가운데에서도 나는 내 안에 불패의 여름이 있음을 발견했다. 아무리 추운 겨울이 와도 당신 안에는 여름이 있습니다. 아무리 어두운 밤이 와도 당신 안에는 빛이 있습니다. 그것을 잊지 마십시오. 카뮈의 이방인에서 메르소는 사형을 앞두고 이렇게 말합니다. 처음으로 나는 세상에 부드러운 무관심의 마음을 열었다. 세상이 나와 그토록 비슷하고 그토록 형제 같다는 것을 느꼈다. 나는 행복했다. 죽음을 앞둔 사람이 행복하다고 말합니다. 이상하지 않습니까? 하지만 이것이 카뮈의 메시지입니다. 행복은 상황이 아닙니다. 행복은 태도입니다. 세상이 당신에게 의미를 주지 않아도 당신은 세상에게 의미를 줄 수 있습니다. 세상이 당신을 사랑하지 않아도 당신은 세상을 사랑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자유입니다. 그것이 힘입니다. 당신은 선택할 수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오늘도 똑같은 하루구나 라고 한숨 쉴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오늘은 새로운 하루다 라고 미소 지을 수도 있습니다. 둘 다 맞습니다. 하지만 당신이 어떤 것을 선택하느냐가 당신의 삶을 결정합니다. 퇴직 통보를 받았을 때 내 인생은 끝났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이제 내가 하고 싶던 것을 할 시간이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둘 다 가능합니다. 하지만 당신의 선택이 당신의 미래를 만듭니다. 병을 진단받았을 때 왜 하필 나인가 라고 원망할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남은 시간을 어떻게 살까 라고 계획할 수도 있습니다. 둘 다 자연스럽습니다. 하지만 당신의 태도가 당신의 존엄을 지킵니다. 카뮈는 말합니다. 인생은 선택의 연속이다. 그리고 그 선택이 당신을 만든다. 당신은 매일 선택합니다. 불평할 것인가, 감사할 것인가, 포기할 것인가, 계속할 것인가, 미워할 것인가, 사랑할 것인가. 이 선택들이 모여서 당신의 인생이 됩니다. 세상은 바뀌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당신은 바뀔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당신이 바뀌면 당신의 세상이 바뀝니다. 카뮈의 철학은 낙관주의가 아닙니다. 그는 모든 것이 잘 될 것이다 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는 현실주의자입니다. 그는 삶이 힘들다는 것을 압니다. 부조리하다는 것을 압니다. 하지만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살만한 가치가 있다. 왜일까요? 왜 살만한 가치가 있을까요? 카뮈는 대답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유가 없기 때문입니다. 이유를 찾으려고 하지 마십시오. 이유는 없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당신이 오늘 아침에 본 햇살, 당신이 마신 따뜻한 커피, 당신이 지나쳤던 웃는 얼굴, 이것들이 이유입니다. 작은 것들, 소소한 것들, 아무 의미 없어 보이는 것들. 하지만 이것들이 모여서 삶이 됩니다. 그리고 삶은 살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삶은 삶이기 때문입니다. 카뮈는 자주 바다를 이야기했습니다. 그는 알제리의 바다를 사랑했습니다. 그는 이렇게 썼습니다. 여름 한가운데 나는 마침내 내 안에 불패의 여름이 있음을 깨달았다. 바다는 변하지 않습니다. 파도는 끊임없이 밀려왔다가 물러갑니다. 의미도 없이, 목적도 없이. 하지만 그것이 아름답습니다. 당신의 삶도 그렇습니다. 끊임없이 반복됩니다. 의미도 없이, 목적도 없이. 하지만 그것이 아름다울 수 있습니다. 당신이 그렇게 선택한다면 아침 해가 떠오를 때마다 당신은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어제의 실패를 잊고 오늘을 새롭게 살 수 있습니다. 밤이 올 때마다 당신은 휴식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고통을 내려놓고 내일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삶의 리듬입니다. 이것이 바다의 파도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아름답습니다. 카뮈의 마지막 메시지는 간단합니다. 살아라. 질문하지 말고 살아라. 이유를 찾지 말고 살아라. 의미를 기다리지 말고 살아라. 당신이 살아있다는 것, 그것만으로 충분합니다. 당신이 숨 쉬고 있다는 것, 그것만으로 기적입니다. 당신이 오늘을 맞이했다는 것, 그것만으로 축복입니다. 카뮈는 말합니다. 겨울 한가운데에서도 나는 마침내 내 안에 불패의 여름이 있음을 깨달았다. 당신 안에도 있습니다. 그 불패의 여름이, 아무리 추운 겨울이 와도 꺼지지 않는 불씨가, 아무리 어두운 밤이 와도 사라지지 않는 빛이, 그것을 믿으십시오. 오늘 밤 잠들기 전에 스스로에게 물어보십시오. 나는 오늘 살았는가? 만약 그렇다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만약 그렇지 않다면 내일 다시 시도하십시오. 매일이 새로운 기회입니다. 매일이 새로운 시작입니다. 카뮈가 우리에게 준 선물은 희망이 아닙니다. 그것은 용기입니다. 의미 없는 세상에서도 의미 있게 살 수 있는 용기. 부조리한 삶 속에서도 아름다움을 발견할 수 있는 용기. 답이 없는 질문 앞에서도 계속 살아갈 수 있는 용기. 당신에게는 그 용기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여기까지 왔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이미 충분히 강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이 여정을 계속 이어갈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 오늘 하루 당신의 삶에 그래도 라고 말해 보십시오. 부조리해도 괜찮습니다. 의미가 없어도 괜찮습니다. 당신이 살아있다는 것, 그것만으로 충분합니다. 감사합니다.